아저씨 지금 뭐 하세요?
보면 몰라. 대패 갈고 있잖아.
대표는 왜?
곧 들이닥친다고 빨리 갈아야 해. 오기 시작했어. 안 돼! 더 빨리!
사장님, 여기 대패 삼겹 한 판 주세요.
무조건 돈육 일 등급의 야채는 배 터질 때까지 무한 제공. 삼십 년 전통의 녹슬지 않은 최고의 맛. 전라도 대표 대패 삼겹살은 역시 치루 대패 삼겹. 가까운 매장 엄청 나불어요. 빨리들 오시랑께랑. 팔도 품앗이 협동조합은 농촌 현장이나 생산 현장에서 일용직으로 근무하는 분들이 생산자 조합원이 되어 또 그 인력을 사용하는 업체나 개인이 소비자 조합원이 되어 생산성 향상과 민주적 운영을 기본으로 상호 협력을 통해 비합리적으로 지급되는 용역업체 수수료를 생산자 조합원에게 환원하는 물론 민주적인 노동현장 운영과 안정적이고 교육된 인력을 공급시켜주는 인력 시스템 협동조합입니다.
붉은색.
파란색입니다.
네.
비방망이하고
황당하게 무엇을 써서 가져왔네.
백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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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해 보고 백수. 어, 안녕히 가십시오.
우리도 모르는 사람이 도깨비 이라고 베트남만 있다고요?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뭐냐고! 아! 못 찾겠다, 못 찾겠어, 못 찾겠다, 깨꼬리.
참.
씨비에서 미션 갖고 왔더라고.
안녕하세요.
한 마리가 말 키는 데가 있다고?
안녕하세요. 일단 들고 읽어보세요. 딱 생각해 보시고 판단을 한번 해보세요. 미션은 지금 도깨비 방망이를 찾아야 돼. 아,
너, 너무 쉽게 도깨비 방망이를 찾으려고 하는 것 아니에요.
아 저도 여기 오늘 그거 해결 안 해주시면 저는 여기서 못 나갑니다. 왜 그러냐면 저도 민원인이기 때문에 해결해 주세요.
여주 아니에요? 여주?
읍장님한테까지 올라가서라도 해결해 주셔야 돼요.
여주?
예?
여주?
여주는 경기도에 있는 게 여주죠.
아니, 도깨비 방망이 여주.
아니, 여주는 경기도에 있다고요, 여주는.
아니, 경기도에 있는 게 아니라
여우주.
여의주? 여의주는 손오공이 갖고 다니는 게 여의주.
친환경, 친환경으로 재배하는 그 뭐랄까 그 음, 열매라고 그러죠?
친환경으로 재배하는 열매?
여기 여기서 재를 이렇게 넘어 쭉 나가서 재를 넘어가다 보면은 주유소가 있어요.
응.
좌측으로. 그럼 좌측으로 주유소가 있는데 주유소 옆에 바로 떡집이 있어요.
응.
떡집에서 그 골목으로 들어가다 보면은 느티나무가 보이는 거예요.
아하. 고맙습니다. 역시 백수 민원실 최고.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이제, 이제 풀렸어, 풀렸어, 풀렸어. 이제 가는 길밖에 없어. 어? 아이. 게임 끝났어요. 에? 감독님 어떻게 생각해요? 게임 끝났잖아. 여기 주유소 왔잖아, 주유소. 여기. 에? 주유소를 지난단 말이지. 딱 보면. 주유소 지나고, 어, 말이 먹는, 현대에 말이 먹는 게, 그게 주유소. 여기네, 여기, 여기. 오, 어떡하지? 어, 여긴가? 여긴가? 어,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이고. 아이고, 미안하네, 너무. 여긴 것 같은데? 어디지? 지나고 특산품. 멋있는 특산품. 멋있는 특산품. 아, 여기서 멘붕이 오네. 다 찾았는데, 이제. 어? 아, 몰라, 가보자, 여기. 어, 어머니 저기 계신다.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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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오? 어머니! 어머님!
예.
여기 금자마을이 어디예요?
여각이제. 여각이지, 여.
에?
어?
아, 여기가 금자마을이에요?
여가 금자 마을이요.
와, 진짜 대박이다, 대박. 나 진짜 모르고, 나 그냥 찍어서 왔는데, 물어보려고 왔는데. 이.
어, 여각이요.
아, 그러면 여기에 네. 도깨비 방망이. 아, 맞다, 맞다. 그, 여주, 여주?
여주, 여주.
여주 어디, 어디 있어요? 일로 가야 돼요, 어머니?
어, 조금만 가면 있어.
아, 어머니, 안녕하세요.
예.
아, 우리 저기, 느티나무 어디 있어요, 느티나무? 여주 찾으러 왔는데, 여주. 도깨비 방망이.
여기요.
이거, 여기 있어요?
예.
와하! 뭐야, 진짜 도깨비 방망이 같이 생겼네? 감독님, 나 찾은 거죠? 네. 맞습니까? 찾았다!
저기, 피디님. 못 찾겠어요, 꾀꼬리.
왜 못 찾아요?
포기, 포기.
왜 포기해요?
아니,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어, 미션 내용은 여기 계시는 그 토박이조차도 몰라요.
응. 아, 그래요?
이번만큼 미션은 정말, 요거는, 이게, 이것은 저에 대한 어떤 미션이, 미션을 생각하고 하신 것 같아요.
어. 음. 음. 어.
내가 그만큼 머리가 회전이 빠르니까 내가 금방 찾을 것 같아서 좀 어렵게 된 것 같아요.
음. 음. 그래. 어찌됐건, 승리는 제가 한 거죠? 네. 미션은 제가 승리했습니다. 김동우 패!
끝.
농촌 일손 돕기!
프로젝트!
자, 오늘은 봉사단이 굉장히 많이 왔습니다.
네.
세 군데에서 왔어요.
음.
우리, 예!
케이씨엔피! 반갑습니다. 예, 한번, 예, 대표, 예, 한번 나오시죠. 예.
네? 어떻게 또 봉사를 오시게 됐는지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우리 한빛 원자력 본부는 각 부서별로 자매마을을 정해서 자매마을의 일손돕기를 매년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 일환으로 이제 오늘 우리 자매마을, 여기가 우리 자매마을인데 우리 자매마을의 농촌 봉사활동을 하러 왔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오, 자주 하시나 봐요, 이런
음.
예, 자주 예, 도움이 필요하면은 아, 이장님이 또 도움을 요청하고 저희들이 필요에 따라서 또 아, 자주 방문을 하는 편입니다.
봉사활동을. 네. 네. 오늘 그러면 각오 한마디가 어떻게?
아, 음.
아, 점심도 맛있게 먹었으니까
예!
네.
예, 열심히 예, 봉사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빛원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박수!
좋습니다. 자, 이번엔 또 아름다운 여성분들이 온 단체가 있는데요.
어? 예!
영광 옥당 적십자회 회원님들 함께 하셨습니다.
옥당! 네! 반갑습니다!
자, 회장님 모셔보겠습니다. 회장님. 아, 회장님 여기 계시군요. 예.
반갑습니다. 오늘 영광지구 옥당 적십자에서요. 품앗이 일손 한다길래 저우로 같이 왔습니다.
영광에 또 이 지역이고 하니까 와서 뭔가 좀 도움을 주겠다!
네. 네.
이렇게 오셨군요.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회장님.
자, 오늘도 어김없이 왔습니다.
네.
빛드림 봉사단!
네, 반갑습니다.
자, 우리, 네.
야, 자, 이렇게 해서 뭐, 저는 세팀 왔는데, 중요한 것은 이제, 저희가 이제, 그 봉사활동을 어디로 갈지가 좀 궁금하지 않겠습니까?
음. 그렇죠.
예.
예.
말씀 한번 해주십시오. 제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 이제 뭐 팀을 나눠야 될 텐데, 어, 일단은 제가 반장이니까 제가 먼저 뭐, 정할게요. 저는,
어디로 가실 겁니까? 빠밤, 빰, 빠밤. 다시 한번.
좋아, 이번에는 그러면 내가 동우 씨한테 당신에게 선택권을 주겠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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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고맙습니다. <laughs> 정말. 형! 열심히 할게요.
어, 너, 너에게 선택권을 주노라.
남의 아미타불, 강리보살, 남의 아미타불, 남의 아미, 아, 예.
오케이. 성부와 성자와, 어, 일어나세요. 일어나, 일어나거라. 음.
저는 애초기적으로 <laughs> 움직이겠습니다.
근데, 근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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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여섯 명 선발해서. 고맙습니다!
잠깐만. 근데 거기 이쪽에 돌들이 많더라고.
네.
어, 뒤에 또 작업하다가 큰일 나요.
요즘 애초기는 돌 다 썰어내버려요.
아, 그런가?
네. 그러니까 이게 너무, 이게, 예, 예.
음. 내가 아까 쭉 둘러보니까 이쪽이 작업량이 좀 적던데?
저한테 선택권을 주셨기 때문에 끝난 겁니다. 그죠?
아, 알았어, 알았어.
예. 자, 그럼 저는 가는 거죠, 이렇게.
음.
자, 그러면 이제 모두와 함께 정말 신나고 즐거운 <laughs> 농촌 일손 돕기 프로젝트 지금부터 출발하겠습니다.
오케이.
다 함께 출발!
비닐하우스 작업을 남자분들 일단 남겨놓고요. 여자분들은 고추 따러 가겠습니다, 그러면. 어, 그래도 오시고요.
여주 딴다고 했는데 여주 좀 몇 개 따야 방송에 나오는 거 아니에요?
여주는 작업, 고추 작업 끝나고 여주 따는 걸로 할게요.
응.
예. 자, 우리 사장님 말을 들어야 되니까.
정도가 너 심부름 좀 해, 이모들한테. 우리랑
이제 너무 저기 한 건 버려버려, 밑으로. 그냥, 그냥 들고. 그러면 밑으로 따서 버려버리라고. 애를.
저 선생님들이 알아요. 예.
이게 병만 안 왔으면 정말 좋았었겠구만.
저희가 이제 친환경을 하도 많이 하니까 이제 방제법을 다 알고 있는 거예요. 근데도 시간이 없어서 못해요.
아, 아, 아,
이 방제를.
그러니까 매일 방제를 하면 진짜 병 안 오고 성공할 거예요.
예.
근데 이렇게 생겨도 세척을 해요.
아,
물에다 다 씻어서 말리거든요. 아까 보셨죠?
예, 예.
난리잖아요, 창고 앞이. 그러니까 남보다 손이 더 많이 가고 잠 잘 새가 없이 만큼 애 아빠는 못 자요.
그만 니가.
저는 이제 따줘, 따만 줘도 애 아빠가 그걸 다 혼자 자기가 다 하거든요.
어, 어. 그러면 그 친환경을 안 하면 좀 더 더 쉬울 텐데 왜 친환경을 고집하는 거예요?
고집하시냐고.
어.
저희가 가격이 너무 이 안정권이 없잖아요. 친환경 아니면 앞으로는 예, 가격, 가격 때문에 농가가 살아남기 힘들다고 애 아빠 자기 나름대로 앞으로는 친환경이 아니면 팔아먹는 것도 문제지만 그 저희가 공판장을 못 가거든요.
아니면은 예, 친환경 아니면. 아, 음, 음. 그러면 예, 예. 아,
너무 단가가 좀 세기도 하지만 친환경이다 보니까 생산량이 적어서 공판장을 잘 이제 뭐 아예 한 번 딱 가보고는 안 가봤을 거예요, 자기.
아. 우리가 저러다 보면은 어려운 사람이 너무 많아요. 모르니까 그러지. 하나, 하나하나 사람이 도와가면서 살고 쳐다봐가면서 옆 사람 주위에 사, 쳐다봐가면서 살면은 도움이라는 게 굉장히 필요해요. 더구나 이렇게 농촌 같은 데서는 더욱더 그러죠. 그래서 하면 할수록 더 보람이 있고 즐거움이 있잖아요. 이 봉사라는 자체가.
자, 그 농촌 일손을 돕는데 저희가 지금 이렇게 장비를 갖추고 지금 이제 그 오늘 일손 돕기로 했는데 무슨 어디 뭐 지구를 구하는 듯한 느낌이에요. 예, 뭐 지구방위 뭐 수사돼가지고, 예? 저 어디 인재가 있을 때라 제가 뭐 도와주러 가는 것 같은 느낌인데 좀 고민이 많이 돼. 이게 잘할 수 있을까? 예, 어떠세요?
안전하게 해야죠.
안전하게.
예.
예, 그렇죠. 이제 안전한 게 제일 급선무 같습니다. 그죠? 예.
안전, 안전을 최우선적으로.
안전 최우선과 함께.
그렇지.
네. 자, 우리, 자, 네. 오케이. 그러면 자, 손 한번 못 대고. 자, 품앗이! 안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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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좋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동우야, 네가 한 대는 다시 하시는데? 네가 한 대는 지금 다시 하시잖아.
그런 게, 야, 안으로 하려고 말고 이 가설 깨끗하게 해보라고.
어? 아, 가위를요?
이 가설 해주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니야.
예.
여기.
시골애들 들은 게 좋죠. 그렇게 그냥 해준 게 고맙고 우리는 좋다 그지.
그래서 오늘은 다 해주고 가야 돼.
아, 맞춰지게 보다 내가, 내가 다
맞죠? 끝내고 주고 가야 돼. 그러면 못 가. <laughs> 아, 근데 금방 해. 이렇게 하면은 쉬워요.
정인택 씨! 인택 씨!
아, 약간 물 가져온다고 했는데. 아니, 뻥땡이 끼고 온 거야?
뭐?
아, 비닐로 가져왔구나.
아닌데? 뭐 하셨어요?
가지러, 에?
뭐 하셨어요?
아, 이거 가지러 왔지.
아니야.
아닌데?
<laughs> 뭐가 아니에요, 뭐. 뭐, 왜, 왜, 왜?
아닌데?
아, 이거 가- 내가 들, 들고 올라 그랬는데 가신다 그러잖아. 내가, 언제- 내가 왜요? 아, 참나. 뭐, 안 먹었어. 뭘 먹어요. <laughs> 왜 그래? 아, 솔직히, 솔직히 얘기해. 화장실, 화장실. 화장실, 화장실. 배가 아파서. 아, 왜 그래? 알면서.
그러니까 저 뒷끝에 저기 흙 담아놨어요?
In many ways,
이번 사이드 파라 가세요.
와!
그쪽 파 아닙니까?
와!
세만번 안 그랬는데 <laughs> 가지를 못하고요.
수박이 웃네, 웃어. 아이고, 진짜 웃고 있네, 여기. 아, 좀 있어라 돼. 아. 자, 반장이니까 요거라도 해야지. 아우, 칼질 보세요. 전문가야, 전문가. 음!
역시 원자력 발전소가 봉사 정말 잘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어, 아까 하는 거 보시니까 너무 그냥 열정적으로 하시더라고요.
예, 뭐 주어진 시간에 봉사활동 그 시간이라면 온 힘을 다해서 하는 게 예, 도리라고 생각해요.
예, 예. 아, 그러면 봉사단이 몇, 몇 분이나 되시나요? 총 인원이.
봉사, 아, 봉사대요?
예.
봉사대는 어, 원자력 본부만 한 천여 명.
천여 명.
예.
천여 분이서 봉사를 다니는 거예요. 이, 이, 돌아다니면서.
예, 각 이제 자매 마을을 예, 돌아다니면서 그 저기 마을하고 결연한 그 마을이 있거든요. 그 팀, 팀별로. 그래서 티, 팀별로 그 자매 마을이 있기 때문에 그, 그 부락을 중심으로 집중적으로 예, 하고 있습니다.
음, 야. 오, 이게 잠깐만 아니네. 가자. 설거지도 잘해야 되고.
너는 또 지금도 일은 안 하고 또 거기서 수박 쓰는 거 지금 그렇게 가르치고 있냐?
왜? 아니, 누나, 그게 아니고, 내 일하고, 수박을 갖고 왔지.
얼른 와. 이거 저, 저 군데군데 이거, 이거 한 보따리씩 있거든? 이리 갖고 내려야 돼.
아, 괜히 올라왔네, 괜히. 괜히 와가지고, 나 저기. 저기 비닐, 저기 봐봐요, 비닐하우스.
네.
저 내, 제가 다 한 거예요, 저거.
예. 감사합니다.
어, 그럼 내가 위에 올라가갖고, 이거,
아, 네가 올라왔었어, 아까?
삼촌 올라간 거야?
저, 그럼 내가 가운데 잡고,
아, 따라가는 거.
딴 사람이래. <laughs> 우리 아들 원래 거짓말 못.
경로가, 너의 마지막에 배신을 하니, 너.
아니 키가 크고 여기다 수건 챘었어. 그 삼촌이 내가 봤어.
야, 남자가 그렇게 막 입이 가벼우면 안 돼!
<laughs> 남자이니까.
뭐라 그냥 물어보고 왔네.
가, 가, 가봐.
사모님이 너무 좋아하세요.
한 삼 일 할 거 혼자 다 했더니 새벽 다, 다섯 시부터 따는데.
그러니까, 정말 걱정 아까 많이 하시던데. 음.
내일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겠는데?
<laughs>
그거 안 싸도 돼요?
하여튼 일일이 이렇게 싸갖고 이렇게 선물로 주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네.
아이고, 마음도 고우시고. 참말로. 전라도 말로 참말로. <laughs> 자, 저희가 이제 봉사를 다 마쳤습니다. 아, 정말 비닐하우스 씌우기, 고추 따기, 여주 따기까지 저희는 마무리를 다 했습니다. 동우 씨 어땠나요?
아, 나 진짜 지금 온몸이 너무 저리고 애리고 쑤시고 나 정말 나 있잖아. 이거 괜히 선택했나 봐.
어,
나 오늘 이거 아니, 아니었다고 봐. 나는 난 너무 힘들었어.
아, 이게 본인이 뭐 하셨냐고, 뭐 했냐고.
풀 뺐지.
그걸 배, 직접 뵀다고?
그럼.
애초에 가지고?
그럼요. 너무 힘들었죠. 여기 아닌데?
<laughs> 없어.
아, 예, 예, 두 번.
여기 다 비닐하우스 팀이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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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일단은 이제 대표적으로 이렇게 또 소감 한마디 한번 들어보면, 기, 진짜 기가 막힙니다.
예. 음.
오늘 어땠습니까?
아, 평소에 안 쓰던 근육을 쓰고 안 하던 걸 하니까 무지하게 힘듭니다.
어. 그렇죠. 예.
아. 자, 오늘 정말 고생 많이 하셨는데,
예.
우리 차라리 여기를 따라갔던 게 더 낫지 않나.
음.
아까 처음에 말씀하신 대로 캔슬을 시키고 갔으면 더 좋았을 거예요.
네. 예. 네. 아.
<laughs> 그러나, 저희도 만만치 않았어요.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예. 예.
비닐하우스 이게 정말 씌우기가 쉬운 게 아니에요.
예. 음.
정말 여러분이 더 같이 함께 해야 되는 이 일이기 때문에, 아우, 정말 힘들었어.
아, 입, 입이 시원하대.
어, 그러니까.
와, 집 한 채 만들었구만.
고추도 거의 다 완료를 했어. 우리가 다 땄어요.
정말?
대신 인택 씨는 일을 안 했어요.
음, 그럼, 우리가 포마, 예?
그럼 인택이 뭐 했어요, 그럼 거기서?
검사로 다녔죠. 검사, 검사,
예?
공,
검사하고 지도하고.
검사, 지도하고. 그럼 지도하고 검사해봤자 의미가 없잖아.
수박 자르는 거 가르쳐주고, 수박 자르는 거.
아이고, 수박 자르는 거세요. 뭐 그냥 자르면 되잖아. 아니, 꼭 가서 왜 그래요, 진짜. 형은, 어? 겉과 속이 달라요, 이렇게.
아이, 그러지 말고, 화면으로 보면 알 거고. 자, 이제 우리 또, 영광 옥당, 아, 적십자회 <laughs> 회장님 모시겠습니다, 오늘.
네.
아이고, <laughs> 지금 벌써, 아유, 죽겠네, 아우, 죽겠네, 아우, 고추를 너무 많이 따했어. 오늘 정말 많은, 많은 푸대수를 내가 봤는데, 어떠셨습니까, 오늘?
보람 있는 일을 했죠. 그리고 또 고추도 생각외로 또 많이 따고요.
음,
처음 볼 때는 답답하더니 일하다 보니까 그래도 시작이 반이라고
음, 네.
네.
열심히 우리 또 회원들이 많이 도와서 잘했습니다.
혼자 하는 일보다는 같이 하시니까 좀 덜 힘들죠?
더 좋죠. 예.
예.
저희가 안 왔으면 이 고추도 어쩌, 어쨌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요.
아,
아, 안 와도 어떻게
진짜로.
그렇습니다.
했겠죠.
<laughs> 당신은 너무 현실적이야.
예? 안 돼요.
당신은 감성이 없어.
안 돼요.
머리형이야.
안 돼요.
너무 잔머리야.
예. 아, 우리 사모님.
네, 감사합니다, 오늘. 예.
여기 사모님 아니세요? 그래.
자, 네.
예, 평가는 우리 사모님 하는 거야. 아니, 저희, 제가 아까 제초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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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애초기 얘기 하다 보니까 몰랐는데, 솔직히 어땠어요?
그럼, 그럼, 그럼. 예. 예.
우리 그 봉사원들 일 잘하셨나요?
너무 감사하죠, 저희야. <laughs> 제가 한 열흘 할 걸로 오늘 한 방에 다 해결해 주시고.
예.
이야.
그러면 이게 경제적으로 이렇게 돈도 아끼고 말이죠.
아, 뿌듯해, 뿌듯해, 뿌듯해.
예. 그리고 열심히 또 해줬고, 저한테 뭐 한 이만 원만 주시면 안 될까요?
오만 원 드릴게요.
아, <laughs> 저는 뭐 상관없는데. 예.
오만 원을 주신다고요?
<laughs> 예.
그럼 저는 얼마나 주시겠습니까?
아, 멋지죠? 선생님 먹기만 했잖아요.
내가 언제?
봐, 봐, 봐.
왜 나한테만 그래?
이러면 안 된다 이거야. 어? 형 왜 이래 도대체.
아니, 나 열심히 한 거, 이게 분명히 편집할 때 이거 잡아줘야 돼.
먹기만 했다며?
나 일한 거 잡아줘야 돼, 진짜, 감독님. 이게 진짜 나 일했어.
아, 여하튼간에 뭐 정말 이렇게 만족하십니까?
무슨 소리야?
네, 정말 훌륭하셨어요.
어, 아이고.
원자력 식구들, 적십자 식구들, 품앗이 식구들 감사합니다.
네. 네.
정말.
예, 그리고 비트림 봉사단도.
저희가 감사로 키운 물, 저기 농산물 잘 팔려가지고 대박 나면 삼겹살 파티 하게요, 가을에.
와! 삼겹살! 삼겹살!
자, 그런 뭐 봉사 정신, 그 품앗이 정신 계속해서 우리가 이어갈 거고요.
네. 네.
또 씨엠비 광주방송으로 내가 봉사를 하겠다 하는 단체들은 꼭 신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그럼, 네.
자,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죠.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아무튼 오늘 어, 더욱더 열심히 해주신 모든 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자, 지금부터 마무리 함께 하시죠.
농촌 일손 돕기!
프로젝트
품앗이!
고생하셨습니다. 뭐 이렇게 많아?
뭐야?
여기, 여기, 여기 뭐야 이게?
아, 이거 이박 삼 일 걸리고 있네, 미션 하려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오늘, 아, 저 때도 뭐, 저, 도깨비 방망이 갖고 그렇게 일을 먹이더만 이번에는 뭐 미션지를 갖다가 이렇게 많이 줘.
저거 어렵다. 어려워.
이렇게도 사랑.
사랑이 셋, 넷, 다섯.
셋.
어머서 유영선이 산다.
남진과 남진과 맞대결했던 나오나.
아.
에.